안녕. 종이접기 삐에지입니다. 오늘은 이 칼라, 뭐지? 칼라, 아, 플라잉 칼라. 이게 종인데요. 이게 이면지 같은 거예요. 이면지는, 이면지는 뒤에 글씨가 있는 거지? 지금 이거 색깔 있는 종이에요, 그냥. 그래서 이걸 써볼게요. 아, 잠깐, 진짜 잠깐만요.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왜 안 했지? 제가 좀 울어서 좀, 말, 좀 소리가 작을 거예요. 아, 우는, 우는 게 자, 자랑 아니지만, 우는 건 좀. 자, 이런 플라잉 칼라는, 플라잉 칼라는 직사각형 모양인데, 색종이는 네, 정사각형, 정사각형이어야 되잖아요. 정사각형이어야 돼요. 뭐 직사각형을 좀 접을 수 있는 게 있긴 있어요. 하지만 정사각형 접을 수 있는 게 더 많답니다. 정사각형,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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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면은 벌써 두 개째라 연습하는 것도 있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네, 마술상자, 이게 마술상자예요. 마술상자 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반을 접어주세요. 반쪽도 접어주세요. 세모로 접어주세요. 너무 빠르다 싶으면, 아니, 제가, 제가 더 접어서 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네, 멈춰가면서 하시면 돼요. 자, 세모로 접어주세요. 제가 기다려 드릴게요. 이렇게 코가 반짝반짝거리지? <laughs> 세수 너무 많이 했나? 지금 오느라 두 번인가 세수를 했거든요. 되셨나요? 자, 암튼 자, 이, 이런 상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네, 자국이 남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접어주세요. 제가 많이 했었으니까 이렇게 보셨죠? 뒤집어주세요. 자, 그럼 뒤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 말고요. 이런 부분 있잖아요. 딱 두 개 열려지는 부분 펴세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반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짠. 자, 그리고 여기가 열 수가 있어요. 열어줄게요. 그 집 모양인데요. 뒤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잠깐만. 왜, 뭐야? 잠깐만, 왜 이래? 아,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맞긴 맞, 잠깐만요. 아, 맞긴 맞는데. 뭐지? 잠깐만. 이게 맞긴 맞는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아, 이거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집 모양까지 이렇게 됐죠? 여기도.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게요. 여기 딱 맞춰서. 되셨냐? 아, 되셨냐? 되, 되셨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여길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 잘 안 맞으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위에랑 여기 딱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은 네, 위로 올리시면 돼요. 저도 위로 올린 거예요. <coughs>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짠. 뒤쪽도 네, 해줄게요. 짠. 척척대네 진짜. 다 되신 분들은 아, 조금만 더 기다릴까요? 다 되신 분들은 여기 사이에 이거 넣어주세요. 둘 다. 자, 이제 할게요. 넣고 뒤집어주고. 짜잔. 되시죠? 그리고 여기를 접어줄게요. 좀 하트 모양 같죠? 여기만 없으면 하트 모양이에요, 이거. 없으면 하트예요. 그쵸? 이거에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짜잔. 그리고 이걸 위로 올려줄게요. 여기도 이거 딱 맞춰서 해야 돼요. 여기 접어줄게요. 자, 이걸 펼칠게요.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와, 예쁘다. 완성. 완성이다. 안녕. 아, 잠깐. 뭐가 안녕이야. 어머나. 아니, 잠깐만요. 어머, 방송사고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야, 괜찮아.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괜찮아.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방송사고 아니야. 안 들켰어. 잠깐 기다리신 것 뿐이야. 제가 기다리게 한 지가 얼마나 돼. 괜찮아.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자, 제가 원래는 였다가 별을 넣었었잖아요. 이거 빼고, 빼고, 아휴, 뒤로 흘렸다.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자, 여기. 어? 별이 떨어뜨렸는데 없어졌다. 아무튼 이 별을 네, 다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그래도 공짜처럼 봤는데 어디였지? 어, 여기 있다. 아, 이, 이 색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약간 하얀색, 하얀색이었던 것 같은데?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지? 쓰레기. 없나? 아, 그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없네? 아, 뭐, 없, 없다 쳐요. 그, 그거 칩시다. 자, 앉을게요. 자, 그러면 다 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엔 좀 재밌는 걸 해볼까요? 다음 시간엔, 다음 시간은 제가 접은 별 개수. 아, 저 다시는 안 접을게요. 오늘 바로 또 칼, 또 녹화할게요. 자, 아무튼 한 걸 찍어서, 어우, 밑에 더럽다. 뭐야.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별의 개수를 다 세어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 네, 내일이 아니고 오늘 또 봐요. 안녕.